2023년 8월 29일 후엠아이. 아버지 감사합니다. 어제에 이어서 오늘 새벽에도 앞으로 진행될 12기 사역에 관한 안내와 날짜 공지가 있었습니다. 사실 저는 토요일에 쉴 수 없는 그런 상황인지라 회사를 그만두지 않고서는 도저히 12기 토요일에 진행되는 사역에 참여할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. 어제도 줌미팅에 얼떨결에 들어가서 12기 참가자를 모집할 때에도 저는 이미 포기하고 있는 상태여서 손을 들지 않았습니다. 하고 싶은 마음은 간절했지만 워낙에 환경이 그 자리를 뺄 수 없는지라 어제 접수 신청을 받을 때 가만히 손을 모으고 기도를 했었습니다. 주님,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저도 꼭 하고 싶은데요. 기도를 하는 순간 왠지 마음이 평안해지며 환경이 열릴 것 같은 확신이 들어 접수 신청을 했고, 오늘 날짜가 발표되는 순간 회사에 도착해서 동료를 만나는 그 순간까지 긴장이 풀어지질 않았습니다. 그런데 주님은 이미 환경을 열어놓으셨고 그렇게 바라고 원하던 12기 사역 첫째 날에 맘 편히 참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나의 쓴뿌리, 죄성이 도대체 어디까지 박혀 있어 이리도 제거하기가 힘이 드는지 이번 워킹 힐캠 사역 안에서 죽을 힘을 다해 싸워볼 참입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 나를 치료해 주시려 허락된 기회를 또 얻게 되었으니 이번엔 더 전심으로 훈련에 임하겠습니다. 주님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